안녕하세요, 알렉스입니다. 지금 차는 저기다 세워놓고요. 지금 화개장터 이 근방을 자전거로 지금 쭉 돌고 있습니다. 화개장터는 굉장히 작은 시장 같아요. 뭐 볼 것도 별로 없습니다. 차박할 곳은 저 밑에 다리 밑에 강변 주차장이 작은 게 하나 있는데 거기다가 차를 세워놓고 주차를 해도 되고요. 차박 거기다, 야, 여기도 좋은 차박지가 있는데 명당자리인데 차 돌리기가 약간 애매합니다. 좀 좁아요. 요 밑에요. 여기서 이렇게 들어오면 되는데 승용차는 뭐 가능할 것 같아요. 캠핑카는 여기 돌리기가 조금 애매합니다. 여기 근데 저기다가 주차를 하면 뭐 view는 끝내줍니다. 저 가장이로 한번 도전을 해볼까. 또 괜히 또 못 돌리면 그렇죠. 이렇게 길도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길도 이렇게 있고, 이쪽으로 가면 구례, 아까 여기 피아골 쪽이고요. 여기 이쪽이 화개장터 주차장입니다. 이제 쭉 가면 남해 쪽으로, 저는 내일 남해 쪽으로 할 겁니다. 남해에서 카라반하고 합류를 할 겁니다. 노란이 휠체어 카라반 여행자. <laughs> 저 건너편에도 뭐가 있을 것 같긴 한데, 건너편에도 한번 가볼까? 자전거 타고 한번 가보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는 이렇게 전망대가 있습니다. 여기. 아이고, 자전거를 탔더니 배고프네요. 점심은 뭐 먹었죠, 제가? 찬밥에다가 김 싸 먹었습니다. 반찬하고 같이.
아침에는 묵 먹고요. 아, 묵이 소화가 잘 돼서 묵을 자주 먹습니다. 아, 자전거로 지금 열심히 이것저것 누비고 다니고 있습니다. 아우, 배고파. 짬뽕이라도 하나 먹어야겠습니다. 저기 하나로마트, 저기 짬뽕 파는 데가 있던데. 아, 여기 탐나는데요. 여기 차박지 여기 탐나는데 한번 도전을 해볼까요? 끝내주죠? 최근에 여기 공사한 데 같아요. 여기 작년 여름에 물 난리 났죠? 여기 물이 여기까지 넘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화개장터 물 다 잠기고, 야, 대단한 거죠. 이 넓은데 이게 넘치다니. 세상에나. 마칩니다.